그치? 십팔 번 파트부터 바로 진행해 줄게. 여러분들이 글의 목적 풀어냈을 때 있잖아. 그치? 아마 첫 번째 문장 통해서 좀 이해를 못했을 것 같은데 to whom it may concern 하면요. 이것과 관련된 누군가에게 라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건 그냥 일반 편지글 앞에서 쓰이는 거기 때문에 어 나 이거 잘 모르겠어 하면 모의고사 볼 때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내신에서도 얘를 갖고서 걸릴 건 없을 겁니다. 그대로 갑니다. Wife and I 두 명이니까 아, 그 다음 단어 보시면요. reside 하면 우리 알고 있는 dwell 있죠. dwell 거주하다라는 자동사입니다. 그리고 이 번부터 바뀐 건요, 친구들. 표시를 할 때 예전에 쌤이 자동사를 브이아이라고 했고 타동사를 브이티라고 했으면 이번 동영상부터는요. 정확히 일, 이, 삼, 사, 오로 해서 숫자를 그냥 집어넣어 줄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정확히 형식상에 대한 숫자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해해 주시고요. I are resident 하면요. 거주자들이었습니다. 거주자들입니다. 아니요, 나는 거주민이에요 라는 개념이고요. 뒤에 있는 residence는 거주 지역이죠. 그죠? 거주지. 이건 어휘 기억해 주시고요. Lakeview Senior Apartment Complex에서요. 캐치할 건 senior입니다. Senior니까 아무래도 노인 apartment. 두 번째, complex가 형용사가 되면 그래요. 복잡한이라는 complicated 이거 있죠. 그쵸, 친구들? 그치? 반면에 complex가 명사가 되면 우리 apartment 단지할 때 complex를 씁니다. 알겠죠? 분명히 이해하시겠죠? 그쵸? 오케이? 자, 두 번째 문장 이어질게. We have been asked 할 때 우리는 나와 나의 아내는요. 현재 완료 수동이죠. 요청 받은 거야. 이렇게 따라왔지, 그치? 그대로 by부터 here까지 의미 덩어리 잡으면요. 여기 거주민들 몇몇에 의해서요. 그리고 에스씨라고 나온 표현은 여러분들이 이전 모의고사에서 연습했을 때, 그치? 그냥 문장 볼게. 예를 들어 자춘이가 주어가 ask 한 거야. ask 했어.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할 때 이때 목적어의 개념이 목적격 보어지, 그치? 이놈이 수동태가 된다고 했을 때 친구들아, 그치? 이 목적어가 주어로 간 거고요. ask가 have been asked 시제를 잡은 거야. 현재 완료 수동태를, 그치? 그러면 목적격 보어의 형태는 당연히 뭘 뜻하는 거야? 주격 보어의 형태를 뜻하지, 그치? 그래서 에스씨라고 설명한 거야. 주격 보어라고. 내 말은 to see를 보기 위해서라는 부사구 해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내 말 이해가지? 알아봐 주도록이란 느낌이야. 알아봐 주도록. 뭘 알아봐 주도록이야? 그치? If 이하 써라. 명사절입니다. 즉 whether로 보시면 되고요. If we can 우리가 말이다. help 도울 수 있는지를요. 원형 improve 됐지?
Their ability야. 그들의 어떤 능력을 나아지게 하도록요. 개선시키도록. 됐지? 네, 뭘 개선시키냐? Get around town까지 해서요. 됐지? 마을에 돌아다닐 수 있는 get around. 그러니까 이 번까지만 보더라도 만약에 네가 if절 해석이 잘 안 됐으면, 됐지? 어, 이거 도대체 뭔 말이지? 뒷말에 independently는 의미가 뭐야? 들어와. independently 하면 독립적으로지. 그치? Thank you. 독립적으로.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고사 구월에는요. independently 말고요. 이거 하나만 쓸까 하가 inter라는 단어를 써. interdependent라는 개념에서 얘는 상호 의존적인이라는 뜻이야. 상호 의존적인. 얘는 고삼 모의고사 선택지에 나온 단어거든. 그때 선배들이 말이다. inter에서 ter를 헷갈려서 말이다. 독립으로 헷갈릴 수도 있거든. inter와 in은 별개입니다. 다시 inter와 in은 다릅니다. 자, 삼 번 문장 올려가지고요. Closest 여기서부터 슬슬 시작되신 것 같지 않니? 가장 가까운 bus stop이 is half a mile 하듯이 반마일 떨어진 거야. Apartment 단지 아래에. Down a steep 할 때요. Steep이라는 단어는 기억하시면 됩니다. 가파른이라는 형용사야. 즉 가파른 언덕 아래로. 그러니까 이 번, 삼 번 하면서 슬슬 이야기를 풀어가지, 그치? 실마리를. 오케이? Very few 할 때 기억하셔야죠. Few는 뭐에서? 셀 수 있는 명사에 대해서 거의 없는이라는 뜻이고 아싸리 little과 few 할 때 쌤이 뭐라고 했냐? 부정어라고 하지, 그치? 그냥 very few 없는 거야. Of the residents 하면요. 거의 거주민들 중 그 어떤 누구도요. feel에 이줬다, 느꼈다가 아니라 편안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Or 아예 전체 부정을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냥 그냥 편안해하지 않아 라고 하면 돼. 알겠지? 이해갔지? 뭐에 대해서? Walking이야. 걸어가는 것에 대해서 혹은 걷는 것에 대해. All the way야. 즉 방향까지요. To and especially from the bus stop 하면요. 당연히 여기에 이거 하나 있고요. 여기에 하나 있는 거야. 그렇지? Bus stop까지 가는 길 and 특히 bus stop으로부터 올라가는 길이지. 지금 여기서 from의 느낌은 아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보다 bus stop에서 아파트로 올라가는 게 더 힘들다는 얘기야. 알겠지? 선생님, 근데 꼭 알아야 돼? 모의고사 풀 때는 그닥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을 거야. 그렇지? 그리고 아래 보시면 네, 이겁니다. 위에서 아 asked 나왔으면 우리는 요청해요. 혹은 여기서는 inquire 하자. 우린 묻습니다. Inquire 뜻이 물어봐요. 따라왔지? 뭘 물어볼 건데? 명사절 걸자. 조건의 if절이 아니라 명사절의 whether절로 보시면요. The route야, route or route야. Bus fifteen, 십오 번 버스의 길이 could be changed 들어왔죠. 그쵸? 즉 혹시 바뀌어질 수 있는지요.
됐죠? 여기에 이제 정답 걸린 거죠. Slightly 약간만요. 왜? Come up the hill까지 하면 언덕 위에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컴플렉스까지요. 됐지, 문맥? 그러니까 여기서 정답 잡았으면 다 나온 걸 거고요. 우리 바꾸다의 개념에서 change 동의 하나만 잡자. change란 놈 말고, 그치? 바꾸다 뭐 있지? 일단 첫 번째 alter란 단어 알지, 그치? alter 바꾸다 있고 또 개정하다 뭐 있어? <laughs> 어제와 비슷한 상황을 하지 말고 내가 동영상을 가끔 들어오면 되게 화내는 것 같아. 어어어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치? 대답해줘. 바꾸다. modified 바꾸다인데 틀려도 돼. 바꾸다. <laughs> 나만 아는 거야 또? Transfer도 바꾸다인데, 그치? 바꾸다. 아, transfer는 이동시키고 transform이죠. 그죠? Transform 죄송합니다. Transform 바꾸다 해서요, 친구들. 문맥에 대한 키는 여기에 있고요. 이 지문은 딱히 다른 문제로 변형될 만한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지문의 출제자는 ask란 동사에 조금 더 포커스 두고요. 봤잖아. 무슨 절? 발음해. if절 해봐. if절. 오케이. if절이야. 그러니까 if절 안에서도 명사절 알고 있니? 이렇게 묻고 있는 거야. 됐지? 거기까지야. 자, 아래 I can promise 약속할게요. You 당신에게 몇몇의 매우 감사할 riders. 이거는 당연히 만약에 바꿔줄 수만 있다면 이런 느낌이겠지, 아가. 맞지? 그러니까 육 번 때문에 선택지를 잘못 가면 절대 안 돼요. Each day 매일이요. In each direction에서요. 이건 왜 나온 거야, 자춘아 하면 내려가는 방향과 올라가는 방향이니까 각각의 방향이지, 그치? 위에서 나온 얘기를 한 번 더 잡은 거야. 자, 마무리 문장. 강준아 반갑지? Look forward to ing죠. 즉 아래 보시면 look forward to ing 학수고대하다. 첫 번째 K로 시작하는 건 뭐가 있을까? Be? 그렇죠. Keen이란 놈 하나 있잖아. Be keen to 원형. 이것도 갈망하다. 그러니까 대답 잘했으면 내가 오늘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 괄호 다 맞추면 다음 주 화요일 날 맥도날드의 상하이 버거 세트를 다 하나씩 올려놔줄게. 집에 가져가도록. 진짜 어 이거 아닌데? 어? 아래 be an anxious <laughs> 이거요. 꼭 이런 걸 걸어야 뭔가를 막 말하고, 그지? 편할 때 안 하고. 고마워, 소희야. Be anxious to 원형이고요. 이거 보셔요. Pant for라는 놈은요, 요번에 찾았어요. 요번에 니들 모의고사에서, 고이 고삼 모의고사에서 못 찾고요. Pant가 대체 숨을 헐떡 헐떡 거리다라는 의미에서 십구 번 지문에 나와 있어요, 얘들아. 나와 있는데 pant를 검색하니까 pant or long for가 갈망하다라는 의미로 또 있어요. 대신 내 말 이해가지? 까지 잡으시면요. 괜히 사 번으로 가면 안 된다, 마지막에서. 그치? 이거는 십팔 번은 그냥 일 번이고요. 틀린 분은 없으십니다.